시청자에게 한 번도 실망감을 안겨준 적이 없는 신서유기 시리즈가 다시 돌아온다. 이십구일 뉴스엔에 따르면 티비엔 간판 예능 프로그램 신서유기가 시즌 팔 촬영 준비에 한창이다. 보도에 따르면 신서유기 팔은 팔월부터 촬영이 시작된다. 이번 시즌은 국내에서 촬영이 진행된다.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의 여파로 하늘문이 막혔기 때문이다. 제작진과 출연진은 우리나라에서 약 이 개월간 촬영을 이어갈 계획이다. 신서유기 팔의 편성은 확정되지 않아 언제 첫 방송될지는 미지수다. 현 중국 고전 서유기 주인공을 바탕으로 한 리얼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인 신서유기의 고정 출연자는 강호동과 이수근. 모든 시즌이 폭발적인 반응을 얻은 만큼 벌써부터 예비 시청자의 기대가 높다. 은지원, 규현, 송민호, 비오다.